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가볍게 뭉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줄 홈플래닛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6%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슬룸 넥숄더 프로로 뭉친 어깨와 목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강력한 마사지와 온열 기능으로 힐링을 선사합니다. 지금 54% 할인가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오아 바디케어 무선 안마기 쿠션형 OMS-031BE로 뭉친 어깨, 목, 등, 허리, 다리까지 시원하게. 부드러운 쿠션 디자인으로 편안하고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마사지 받으세요. 지금 47,800원에 건강과 힐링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AOSS 진동 핸디 마사지건. 강력한 진동으로 뭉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갈고리형 디자인과 무선 기능으로 휴대도 간편합니다. 33% 할인된 27,800원에 건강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웰시 목 베개 마사지기가 시원한 어깨 마사지를 선사합니다. 68% 파격 할인가로 59,000원에 만나보세요.